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감정을 100% 믿으셔야 돼요. 근데 내 말은 감정 믿으란 감정이 많이 나와 달라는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극중 캐릭터는 행복해지고 싶어 하잖아요. 어떤 식으로건. 내가 농담 한마디를 하건 내가 여기서 상대를 협박하건, 상대를 협박하는 것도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게 뭘 원하는 게 있건 말건 간에 말이지. 그러니까 이 만약에 지금 서로 싸운다 하더라도 지금 싸우는 거가 마치 무슨 결정됐다는 운명처럼 이렇게 대사하는 게 아니고, 여러분이 자, 이거 어려운 얘기예요. 그러니까 각 대사마다 여러분 스스로의 배우로서 여러분의 욕망이 드러나야 돼요. 근데 욕망은 뭐냐면 어려운 게 아니라 행복한 거거든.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을 비웃는 게 행복한 거지. 왜냐면 서로 싸우다 보니까 상대에 대한 원한이 생기고 상대를 비웃어주고 싶고 상대를 짓밟고 싶은 거예요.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지금 서로 막 공격을 하잖아. 공격하면서 그 공격을 즐기는 여러분 미소가 보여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 즐기는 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은 어떤 식이냐면 첫 번째도 그렇고, 그러니까 그 연기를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은 너무 잘하시는데 리얼리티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대사 속에만 있어요, 너무. 그러니까 이 대사를 심각해서 공격을 하는 건 나도 알겠는데 그 공격을 왜 하는지를 보여줘야 돼. 그러니까 간단한 거야. 내가 지금 서로 막 비꼬고 빈정거리고 난리가 났잖아. 이 대사 첫 번째, 두 번째 똑같은 거 아니야. 그러면 빈정거리면 내가 왜 빈정거리냐는 걸 관객한테 암시해줘야 된다니까. 왜냐하면 내 이익에 반한 거 아니야. 아니면 내 성미에 안 맞는 사람 아니야. 이게 들어가면 정말 연기가 나아져요. 엄청. 이 상황은 너무 잘하는데 보면서 우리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 근데 이 두 사람은 왜 여기서 이렇게 싸우고 있을까?